신명기 허구가 아니라 역사였다. 발굴로 확인된 충격 증거. 화면 두 번 누르시고 빠르게 알아볼게요. 여러분, 혹시 신명기가 고대 조약문과 놀랍도록 똑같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단순한 추측이 아니에요. 신명기의 구성은 고대 근동에서 발견된 히타이트 제국과 앗시리아의 조약문 형식과 놀랍도록 일치합니다. 서론, 역사 회고, 법령, 그리고 축복과 저주의 구조가 그대로 나타납니다. 이는 신명기가 실제 역사적 맥락 속에서 기록된 문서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1980년대 고고학자 아담 제르탈이 발굴한 에발산 제단은 신명기 27장의 기록과 연결됩니다. 돌로 쌓은 제단과 함께 다수의 동물뼈와 토기 파편이 발견되어 실제 제의 활동이 있었음을 증명합니다. 더 나아가 기원전 9세기에 세워진 모압 왕 메사의 비문, 이른바 무사 스텔라는 이스라엘과 모압의 대립을 생생히 기록합니다. 신명기 속 역사적 배경이 고고학적으로 확인되는 순간입니다. 신명기는 단순한 설교가 아닙니다. 고대의 조약, 제단 유적, 그리고 모압 비문을 통해 성경 기록이 실제 역사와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구독, 좋아요와 함께 성경의 고고학적 비밀을 함께 계속 탐험해 주실 거죠?